지난달에 육백만 원 매출이야? 수익이야?
매출이야.
실화냐?
안녕하세요. 프랜차이즈를 쉽게 알려드리는 가맹헌터입니다. 프랜차이즈 밀키트 시장은 여타 업종의 프랜차이즈 시장과는 달리 국내 밀키트 시장의 후발주자로서 시장을 선도하지 못하므로 마켓 쉐어를 얼마나 빨리 높이느냐에 따라 밀키트 전문점의 성패가 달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맹본부는 양적 성장인 밀키트 전문점을 빠르게 늘려나가되 밀키트 전문점의 질적 성장인 매출액과 시장 점유율도 함께 높여나가야 하며, 밀키트 전문점은 동종업종의 밀키트 전문점과의 경쟁에만 의미를 두지 말고 점포 주변의 대형 마트와 편의점은 물론 밀키트를 판매하는 인터넷 업체 등이 동향까지 수시로 살펴 대응해 나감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한편 창업비용 오천만 원을 투자해서 오백만 원 이상 수익을 계속 얻을 수 있는 무인 밀키트 전문점이 과연 있을까요? 물론 오픈 초기 일시적으로 높은 매출과 수익을 얻을 수는 있겠지만 이러한 현상은 계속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만약 그런 높은 기대치를 갖고 이 영상을 보신다면 국내 밀키트 시장의 규모로 살펴본 향후 오 년간의 평균 예상 매출과 수익에 다소 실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너무 높은 매출과 수익을 기대하지 말고 영상 내용을 끝까지 시청한 후 보다 현실적인 매출과 수익 계획을 수립하시길 당부드립니다. 국내 밀키트 시장은 이천십구 년 약 천억 원 규모로 성장한 후 매년 천억 원씩 증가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약 구천억 원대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 전망하였습니다. 국내 밀키트 시장의 점유율은 프레시지, 이츠온, 심플위쿡, 쿠킥, 마이셰프 등 기존 상위 기업들이 약 오십이 퍼센트 전후, 피비, 신규 진출, 프랜차이즈 및 기타 기업들이 약 사십팔 퍼센트 전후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럼 몇 가지 가정을 전제로 두고 밀키트 전문점의 향후 오 년간 평균 매출과 수익을 추정해보겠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일 년 월 매출과 수익은 하반기 약 사 개월치의 실적을 기준으로 산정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약 삼천억 원 규모의 국내 밀키트 시장에서 약 오에서 십 퍼센트의 마켓 쉐어를 차지할 것으로 가정하면 밀키트 전문점은 약 백오십에서 삼백억 원의 시장 규모가 예상되며 밀키트 전문점 평균 예상 월 매출액은 약 삼백십삼만 원에서 육백이십오만 원, 월 수익은 약 사십칠만 원에서 백오십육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약 사 개월치 평균을 추정한 것으로 지역이나 점포 규모, 영업기간 및 브랜드별로 달라질 수 있음을 참고하세요. 이렇듯 국내 밀키트 시장 규모를 토대로 추정한 예상 매출과 수익은 이천이십이 년 평균 예상 월 매출액은 약 이백삼십팔만 원에서 삼백오십칠만 원, 월 수익은 약 삼십육만 원에서 팔십구만 원이며 이천이십삼 년 평균 예상 월 매출액은 약 사백삼십만 원에서 오백칠십사만 원, 월 수익은 약 육십오만 원에서 백사십사만 원이며 이천이십사 년 평균 예상 월 매출액은 약 육백사십팔만 원에서 팔백십만 원, 월 수익은 약 구십칠만 원에서 이백삼만 원이며 이천이십오 년 평균 예상 월 매출액은 약 구백삼십팔만 원에서 천백이십오만 원, 월 수익은 약 백사십일만 원에서 이백팔십일만 원 등으로 추정됩니다. 개정된 가맹사업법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부터 시행되면 신규로 정보공개서를 등록할 경우 등록 신청일 현재 신규 등록하는 브랜드와 같은 직영점이 없거나 직영점 운영기간이 일 년 미만인 경우 등록을 거부할 수 있도록 하여 사실상 신규 등록이 불가능해지므로 그동안 우후죽순 생겨나던 밀키트 전문점의 증가 추세도 일단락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십일월 십구일까지 정보공개서 등록을 완료하지 못한 프랜차이즈 밀키트 브랜드는 등록을 완료할 때까지 가맹점 모집을 할 수 없어 밀키트 전문점의 양적 성장을 당분간 늦추게 하는 효과를 가져오겠지만 프랜차이즈 밀키트 시장은 국내 밀키트 시장의 일부분을 차지하는 만큼 밀키트 전문점 간의 경쟁만으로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국내 밀키트 시장은 업계 일 위 프레시지, 한국 야쿠르트의 이츠온, 지에스리테일의 심플리쿡, 씨제이제일제당의 쿠킷, 마이셰프 등 기존 상위 기업들과 대형마트, 편의점, 식품 대기업, 피비, 신규 진출 및 기타 기업들이 이미 진출했거나 진출 준비 중이므로 프랜차이즈 밀키트 본사와 가맹점은 소품종 밀키트 제품으로 다품종 거대 기업들과 더 어렵고 힘든 경쟁을 펼쳐야 할 것입니다. 즉 프랜차이즈 밀키트 시장과 제품이 국내 밀키트 시장과 제품을 선도하지 못하므로 밀키트 본사와 가맹점은 거대 밀키트 기업들과의 끊임없는 경쟁이 불가피해질 것이며 양적 성장에 필요한 매장 수를 늘리듯 질적 성장의 지표인 마켓 쉐어를 빠르게 높여나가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밀키트 전문점 창업을 고민하거나 준비한다면 프랜차이즈 시장인 미시적 분석뿐만 아니라 국내 밀키트 전체 시장인 거시적 분석까지 종합적으로 접근해야 하며 이러한 미시적 거시적 조사 분석과 그에 따른 전략 수립은 가맹본부에서 담당하여 가맹점 지원 관리 시 적용함이 바람직하겠지만 밀키트 가맹본부의 현실을 감안하면 기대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으므로 창업자 스스로 학습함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나아가 창업 예정지 주변 지역의 밀키트 전문점 열 곳 이상을 브랜드와 상관없이 방문하여 가맹점의 매출과 수익은 물론 창업 시 소요된 실제 개설비와 월 운영비 등을 꼼꼼히 확인하고 국내 밀키트 시장의 동향 등을 파악한 후 창업 여부를 최종 판단하실 것을 거듭 당부드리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평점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가맹헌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프랜차이즈를 쉽게 알려드리는 가맹헌터였습니다.